아들 저, 저 초등학생들 연애 거는 게 어디면 둘이 잠자리가 연애가 내 애인이라 하나 그냥 좋아가지고.
이게 전부 이게 전부 억새입니다. 억새. 갈대 아닙니다. 그거 억새 풀이야. 아, 요, 요, 오 대 기후대, 내가 설명할 때 뭐 들었어요? 오 대 기후대에 있는 동식물 다 있다, 이 말이에요. 계속, 계속 노래. 아, 요, 뭐, 뭐라고
아니 아니 전부 그 뭐.
술록, 술록,
술록.
순록 본 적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썰매를 끄는 동물이 순록.
이 사람이 우리 우리 전속 사인사. 예. 이 사람이 전속 사인사. 술록, 술록,
술록.
순록 본 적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썰매를 끄는 동물이 순록.
이 사람이 우리 우리 전속 사인사. 예. 이 사람이 전속 사인사라.
이유가 뭐냐?
옛날에 미국에 살 때 아메리카라는 대륙에서 얘네들이 갈색으로 살고 있었어. 그러다가 북극에 딱 왔는데 갑자기 지구가 변하면서 부둥 하면서 땅이 갈라져서 얘네들이 북극에 살게 됐어요. 그 하얀
요, 요, 요. 직접 이걸 앉아도 돼.
보통은 극지에서는 새우, 크릴 새우를 주로 먹어요. 그런데 여기는 극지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양미리랑 열빙어를 물에다 던져주는 게 아니라 사육사 선생님 턱 보세요. 펭귄한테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주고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여기 안에 집이 너무 좁아서 실제로 얘네들은 집이 클 필요가 없대요. 같이 모여서 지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다, 어? 우리 준우가 많이 먹었을까? 우리가 산이가 많이 먹었을까? 이렇게 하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얼마나 건강한지 매일 체크를 하기 위해서 사육사 선생님이 먹이를 주는데, 여기 지금 보면, 어, 그러다. 우리 왼쪽, 눈 여기 사육사 선생님 앞에 왼쪽으로 보면 입이 노랗죠? 찾았어요? 입 노란 펭귄.
어.
이산초 찾았어요?
아, 황, 황제 펭귄.
어, 입이 노란 펭귄, 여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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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황제 펭귄.
노랗고 발도 노란 요 펭귄이 젠투 펭귄이라고 해서 지구에서 세 번째로 키가 큰 펭귄이에요. 어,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세 번째로 키가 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왼쪽 끝에 조그만 애 하나 있죠? 입이 무슨 색깔이에요?
아주, 자, 아주.
입이 검정색, 그쵸? 발은 핑크색이에요. 이 친구는 여기 턱에 끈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턱에 끈 있는 펭귄, 턱끈 펭귄이라고 하는데 얘는 지구에서 네 번째로 키가 큰 펭귄이에요. 어, 가장 큰 펭귄은 황.
국립생태공원에서 지나왔는데.
예, 예. 찍었어.